아이에스알은 정보 감시 정찰의 약자로 첩보 수집을 위해 활용하는 자산들을 말할 때 사용합니다. 이러한 자산들은 사람부터 위성까지 다양하지만 이번엔 전구급 이상에서 사용되는 ISR 자산에 대해 말씀드려 보려 합니다. ISR 자산은 전평시 적감시를 위한 자산으로 정군의 전선부터 적종시 및 후방까지 전부 감시범위 안에 두는 매우 좋은 자산입니다. 그래서 전시나 평시나 업무가 큰 차이가 없습니다. 무슨 뜻이냐? 전시나 평시나 하는 일도 그 빈도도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평시부터 전시와 동일한 수준의 운용을 한다고 볼 수 있지요. 평시에도 주말이나 휴일 없이 일한다는 겁니다. 빨간 날에도 국가 안보를 위해 가족들과 떨어져서 임무를 수행하지요. 이런 전구급 자산들로는 대형 무인기인 글로벌 호크나 유투 같은 고고도 정찰기, 알씨 일삼오 같은 전자정찰기 등 다양합니다. 그럼 장비 특성별로 말씀드려 보려 합니다. 먼저 이오아이알입니다. 이건 간단하게 말해서 여러분들이 쓰는 카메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광학 장비를 사용해서 사진을 촬영하는 거지요. 가시선, 적외선, 열상 등을 사용하며 주로 항공정찰기와 위성에서 사용합니다. 특히나 지구는 둥그니까 고고도로 올라갈수록 감시 범위가 넓어지지요. 통상 고고도 정찰기의 경우에는 최대 이십여 킬로미터까지 올라가 임무를 수행하는데 거의 우주나 다름없습니다. 일단 통상 지평선이 평지에서는 삼십 킬로미터 정도, 십 킬로미터 고도에선 사백 킬로미터 정도 나오니 그 정도 올라가면 장비가 가능하다는 전제하에 얼마나 멀리 볼 수 있을지 가늠이 되실 겁니다. 이런 장비들의 세부 성능들도 통상 기밀사항입니다. 그래서 다들 대략적인 범위만 알고 있지요. 여러분들이 언론 등으로 접한 것들은 대략적인 것들입니다. 그리고 합성 개구면 레이더, 통칭 사라고 불리는 장비입니다. 레이더를 이용하여 구름 같은 기상의 영향을 받지 않고 촬영이 가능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레이더의 특성인 전파의 반사를 이용해 반사된 레이더 전파를 영상화시켜서 가능한 것이지요. 그렇기에 레이더 전파가 투과 가능한 재질로 엄폐된 표적의 경우에는 가려져 있더라도 내부에 뭐가 있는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술의 발전 덕에 레이더 촬영이나 영상 판독 등이 더욱 쉬워지고 정밀해지고 있지요. 그리고 전자정찰입니다. 항공기에서 수행하는 전자지원이라고 보시면 쉽겠습니다. 다들 북한에서 미사일로 지랄염 병할 때 미국이 보냈다고 뉴스에 나오는 자산들 중에 알씨 일삼오라고 자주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러한 전자정찰기들은 적의 통신, 레이더 등 방사되는 전파를 수집하고 이를 데이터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물론 이들이 자체적으로 하는 역할이 이 정도가 다지만은 이걸 기반으로 적 방공망 제압, 통신망 감청, 암호통신 해독 등 다양한 임무의 바탕이 되기에 아주 중요한 자산입니다. 여기서 다루진 않았지만 바닷속부터 우주까지 다양한 자산들이 적정 감시를 위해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감시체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우리들이 두 발 쭉 뻗고 잘 수 있는데 보탬이 되고 있지요. 지금까지 아이에스알에 대해 간단히 다뤄봤습니다. 다음에도 남들이 안 다루는 잉여로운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건승하십시오.